네, 아이고, 고마워요. 네, 이거 피피티가 없으니까 제가 자리에 앉아서 해도 되겠죠?
장로님 통신사가 어디죠? 에스케이케이티. 케이티, 케이티.
네, 그래서 제가 자리에 앉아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내가 강의를 잘 들으면 끝나고 노하우 가르쳐 드릴게요. 네. 어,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없으니까요. 근데 처음 오신 분이 있으니까 제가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안정적인 회사인가 이 회사가 요즘에는 세상이 하도 무서우니까 불법적인 회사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지인한테 듣죠. 이 정보를 지인한테 듣다 보니까 지인도 불법인지 합법인지 모르고 그냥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 지인을 따라간 그 사람들의 피해자들은 지금 굉장히 많이 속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어, 이 회사가 안정적인 회사인가, 그 다음에 검증된 이 제품인가, 이 디바이스가 어디에 검증이 됐는가를 보셔야 돼요. 이 장난감 같은 게 어, 아무에게나 가면 아는 사람들이 그래요. 이게 과연 그렇게 될까? 그렇게 돼? 하는데요. 제가 하루를 빌려주면요, 전화가 옵니다. 어, 설마 이것 때문에 어제 잠을 푹 잔 거 아니겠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수년 동안 잠을 못 잤대요. 그런데 내가 순수를 세 번 틀고요. 저녁에 수면으로 틀라 했거든요. 그런데 그 아침에 일찍 전화가 옵니다. 설마! 설마! 설마가 아니고 정말이었다. 자기가 정말 이거 하나가 자기 잠을 자게 한다면 이거 자기는 일도 아니대요. 구매하는 거는요. 네. 그래서 검증된 상품, 시장력에서 경쟁력이 있는가. 지금 저도 이 디바이스를 처음 만난 지 이제 한 오 개월, 사 개월 됐는데요. 이 경쟁력이라는 거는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을 만났을 때 장난감처럼 보지만 체험을 하면 깜짝깜짝 놀래고요. 과연 이게 진짜다면 내 주변에 소개할 사람이 너무나 많다라고 그들로 인해서 바로 소통이 와버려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아프다. 그런데 약을 먹고 있어도 잘 되지 않는다. 근데 이게 진짜 말한 것처럼 된다면 이까짓 거 이거 소개할 사람이 너무 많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경쟁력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지금 이 회사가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시크릿 스파하고 만난 겁니다. 이 회사가 경쟁력이 없으면 이스라엘 시크릿 스파가 이 회사한테 제품을 안 줍니다. 이것부터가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 확고한 신념을 가지셔야 돼요. 시크릿 스파가 힐리하고 조인을 했다라는 거는 힐리도 스파를 인정하고 시크릿도 왜 자기의 이름을, 이름표를 달았잖아요. 지금 전 세계 백화점과 면세점에 이 시크릿이라는 소품 화장품이 백화점에 다 나열돼서 전 세계인들이 굉장히 비싸게 쓰고 있는 퀄리티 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을 아무 회사에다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 같은 평범한 사람이 힐리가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기업인들은 서로가 윈윈할 정도로 굉장히 어, 경쟁력이 있고 신뢰가 되는 회사다라고 아시면 되고요. 제가 힐리를 말하기 전에 시크릿이라는 이스라엘 사해바다 소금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 회사가 이스라엘 사해 소금과 힐리가 결합을 했죠. 네. 그래서 이제 믿는 자들은요, 우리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믿는 성도들은요, 성지순례 하는 바다거든요, 이 바다가. 그래서 시간이, 이 바다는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시간이 만든 오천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이스라엘 사해바다의 소금과 머드입니다. 그래서 해수면으로부터 사백이십 아래 위치한 지구상의 가장 낮은 호수인데요. 이 호수는 사람이 저렇게 몸만 담갔다가 나도 아토피, 건선, 류마티스 환자, 디스크 환자들이 치유가 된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 성서에도 이런 얘기 있어요. 저 바다에 담갔다 나와라. 한 바다가 이 바다예요. 네. 그래서 염도가 가장 높고요. 생물이 살지 못합니다. 왜? 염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요. 그래서 인간이 들어가면은요, 몸이 그냥 수영을 못하다 붕 떠버립니다. 염분, 미네랄 염분이 굉장히 좋으니까. 그래서 인간은 미네랄이 부족해서 많이 아픈데요. 이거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몸만 담갔을 뿐인데 굉장히 치유하는 바다라는 겁니다. 오직 사해에만 존재하는 희귀한 미네랄이 다량 이 바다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바다에 가서 치유를 하려면 비행기 왔다 갔다 한 달에 살려 해도 몇 천만 원이 들어요. 아시는 분들은 가겠죠? 그런데 독일이란 나라는, 독일이란 나라는요, 인간이 치유할 수 없는 아토피는요, 병원에서도 치유가 안 됩니다. 그 나라는 나라에서 의료보험법 해서요, 나 갔다 와라, 나라에서 지원해줄게 하는 독일에서는요, 이스라엘 사해바다를 의료보험으로 치유하고 있습니다. 이, 네? 아, 넘겨주시면 감사해요. 그래서 어르신한테 기억이 미안해서 내가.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이, 이 이스라엘 사해바다의 소금으로 만든 비누, 샴푸, 우리가 현대인들이 너무나 목욕 문화, 사우나 문화가 발달되다 보니까요. 네. 발달되다 보니까 대한민국이 굉장히 안 좋은 나라예요. 목욕 문화가 너무나 전 세계에서 가장 발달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유방암이 전 세계에서 제일 높아요. 정신질환자들도 제일 높아. 왜 그런 줄 아세요? 너무나 발달되니까 머리에다가 우리는요, 칠십 년대는요, 빨래비누 하나 갖고 머리 감고 했어요. 제가 칠십 년생이거든요. 우리 시골에서 그랬어요. 진짜 빨래비누로 머리 감았지? 그럼 뭐 얼굴에다 뭘 발라? 발라본 적이 없어 우리는.
어, 그랬는데 지금은요, 머리통 하나에다가 다섯 여섯 개를 발라요.
핸드폰 보고 움직인다.
얼굴에다 한 스무 가지 발라요. 몸뚱아리에다 세네 개 발라요. 아침 저녁으로 삼십 가지 이상을 발라요. 이게 경피독을 통해서 우리 몸은 숨을 쉬니까 인생이 살고 있는 거야. 숨이 안 쉬면 시체요. 그럼 숨을 쉬고 있는 경피독을 통해서 아주 미세한 방부제. 왜요? 샴푸를 썩지 말라고 방부제를 엄청나게 연놨거든요. 여러분들 치약 있죠? 썩지 말라고요. 방부제를 어마어마하게 연놨다고요. 그 치약으로 녹슨 수저 닦아봐봐. 기가 막히게 닦여요. 근데 그 치약이 우리 어린아이들이 닦는다는 거예요.
수당받을 계좌 영문 이름.
그런데 닦고 오십 퍼센트는 생겨. 우리도 이십 퍼센트는 생겨요. 안 생기려면요, 종이컵으로 삼십 번은 생겨야 돼. 우리 바쁜데 언제 헹궈 그거. 아주 미세한 그 안 좋은 파라벤이나 계면활성제가 내 몸에 들어가서 장기를 파괴시킵니다. 그래서 내 면역력이 건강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내 면역력이 안 좋으면요, 유방암을 치면 유방암, 전립선을 치면 전립선암, 이렇게 장기를 해치는 게 파라벤과 계면활성제입니다.
영문 이름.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생각한 게 있어요. 유대인들이 뭘 생각하냐면요, 자꾸 말하지 마세요. 우리끼리만 있기 때문에 내가 자꾸 신경이 그쪽으로 가. 유대인들이 생각한 게 있어요. 전 세계인들이 지금 아토피, 건선 이런 한 애들이 너무나 심각한데 이거는 낫지를 못해요. 곰팡이균이라. 그래서 이스라엘 어, 이 민족들이 어릴 때부터 그 바다에 가서 맨날 놀았는데 그 바다만 갔다 오면 피부병이 낫는 거야. 그래서 그 소금과 머드로 정말 일어나면 씻고 들어가면 씻는, 죽을 때까지 씻고 바르는 비누 샴푸를 좀 만들어내자 해가지고요. 이 소금이 방부제 역할을 해버렸어요. 소금을 안 썼잖아요. 제품에 썩지 말라고 방부제를 연 걸 소금은 안 썩으니까 방부제 역할을 했는데 이 소금이 뭐가 들어있다고? 미네랄이 듬뿍 들어있다고요. 일석삼조를 해버린 거예요. 썩지도 않고 미네랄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계속 머리를 감으니까 머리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머리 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머리가 열이 올라와요. 열이 올라오는데 아침에 계면활성 방부제로 머리를 또 감아요. 열 올라와. 방부제로 감아. 그러니까 모근이, 모근이 모발을 딱 잡고 있어야 되는데 계속 방부제로 깎으니까 모근이 모발을 못 잡아.
지금 몇 시야? 몇 시야? 몇 시야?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전이 아니라 머리가 송송송송 빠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특별한 걸 하지 않았는데 미네랄 소금 샴푸를 썼을 뿐인데 소금은 무슨 역할을 한다?
두 시 이십 분. 몇 시 반이야?
열을 식히게 한다. 이해가세요? 소금은 열을 식혀요. 아침마다 소금 샴푸를 쓰니까 열을 식히니까 열을 식히는데 방부제가 안 들어있죠? 미네랄이 들어있죠? 미네랄이 모근에다가 영양분을 주니까 모근이 짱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발이 담아지고 미네랄을 투입하니까 새끼머리가 나는 거예요. 이 원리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내가 말했던 시크릿, 이 회사는요, 지금 몇십 년 전부터, 한 이십 년 전부터 전 세계 백화점에서 면세점에서 이렇게 물건을 팔고 있는 게 관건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팩트를 아셔야 돼요. 근데 이 회사가 이 힐리라는 회사하고 콜라보를 맺었다니까요. 여러분들은 백화점에 가서 이 제품을 본 바가 없으니까 그냥 집에서 받으니까 그냥 네트워크 제품이다라고 생각할지언정 이 제품이 이 백화점에서는 세 배 이상 팝니다. 여러분들 미네랄 비누요 삼만 팔천 원에 팔고 있어요. 머드 비누요 사만 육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샴푸요 십이만 팔천 원에 팔고 있어요. 근데 우리 얼마에 쓰고 있죠? 삼만 원대에 쓰고 있잖아요. 중간 유통을 다 빼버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네트워크로 시크릿 이스라엘 제품이 왔는데 백화점 물건은 백화점 라인도 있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라인은 네트워크 라인 통로를 따는 게 아니라 똑같습니다. 제품이. 이런 제품이 지금 전 세계 백화점과 면세점에 팔고 있는 이 회사가 힐리라는 독일이라는 회사에다가 같이 윈윈하자, 윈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경쟁력이 있는가? 안전한 회사인가는 걱정도 안 해도 된다. 이해 가셨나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네트워크의 시장에서 거의 이십, 삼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어요. 대한민국은. 삼십 년이 넘었죠. 삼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육십 대가 넘어가고 오십 대가 넘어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단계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왜요? 우리나라 들어온 다단계로 돈 번 사람을 본 바가 없어요. 제가 이, 이걸 S사를 하기 전에 S사를 하고 나서 돈 번 사람을 많이 봤는데 내가 이 업계에 발을 디디기 전에는 네트워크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인맥 끊긴다. 망한다. 이혼한다. 이런 정보를 많이 들었고 그런 사람을 봤어요. 그래서 네트워크를 하면 안 된다라고 인식을 했습니다. 근데 세상이 완벽하게 바뀌었습니다. 완벽하게 바뀌었고 우리는 성인이고 그런 삼십 년의 네트워크의 환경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볼 줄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돈은 벌지 않아도 우리는 어차피 일어나면 쓰고 먹고 마시는 거, 돈을 벌지 않아도 머리는 감아요. 돈은 벌지 않아도 씻는다고요. 그러면 정보는 들어서 안 좋을 건 없다라는 겁니다. 돈은 그냥 벌자만 벌면 돼요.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 어차피 내가 쓰고 먹는 거 방부제가 없다? 어, 미네랄이 있다? 그럼 내가 이 제품 한번 써봐야 되겠다라고 체인지만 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 제품이 전 세계 백화점에 지금 진열되어 있는데 우리는 집에서 만든 겁니다. 이게 소금 덩어리 미네랄 비누입니다. 이 비누가, 이 body butter가, 이 저 솔트 오일이 우리 아이의 아토피를 다 치유해버렸다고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우리 아이의 아토피는 병원에 가도 치유가 안 됐다고요. 그래서 의사가 하는 말, 절대 치유가 안 된다. 커가면서, 커가면서 변화가 되면 모를까. 그래서 이 아이를 목욕탕도 가지 마라. 계란도 먹이지 마라. 우유도 먹이지 마라. 하지 말라는 게 너무나 많았어요. 그런데도 연고를 바르면 좀 낫고 연고를 안 바르면 또, 또 나고 이게 무한반복했다고요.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소금 비누로 식혔다고요. 이 소금 로션으로 발랐다고요. 이 소금 body salt oil로 문댔다고요. 이거를 일주일에서 보름을 하다 보니까 피부에서 꼬들꼬들 꼬들꼬들한 것이 나타나면서 저가 여기에 미치기 시작합니다. 이게 우리 아이 일곱 살 때였어요. 넘겨주세요. 이 아이는 우리 아이가 아니고요. 이 아이는 우리 파트너 아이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아이들 많습니다. 근데 내가 심각한 사진을 안 보여줘서 그래요. 나 할 때는 엄청 심각한 사람 많았거든요. 이런 아이들이라고요. 근데 이건 병도 아니에요. 입원도 안 돼. 근데 아이는 괴로워. 그리고 딱 겨울철은 건조해서 괴롭고 여름철은 막 땀이 나서 괴롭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성격까지 이상해져요. 이런 아이를 갖고 병원을 맨날 피부병, 아토피 연고 바르고, 근데 이 연고가 굉장히 피부 애들한테 안 좋거든요. 이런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입니다. 연고가 아닙니다. 소금, 미네랄, 미네랄 소금의 비누를 식히고, 어차피 식히는 거니까 바르고, 식히고, 바르고 먹지 않았습니다. 이랬는데 이 다리가 됐다고요. 이게 이스라엘 소금이에요. 이 소금의 위력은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이 아이가 이 얼굴이 그냥 로션처럼 발랐다고요. 이게 소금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시크릿과 힐리가 콜라보가 됐어요. 지금 내가 시크릿 얘기했어요. 그럼 내가 이제 힐리 얘기를 하겠습니다. 독보적인 아이템입니다. 우리는 화장품, 건강식품은 이 시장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다 자기 게 좋다 그래요. 그런데 시크릿은 화장품으로 얘기한 거 아닙니다. 이스라엘 소금으로 얘기한 거예요. 소금의 위력을 얘기한 겁니다. 근데 힐리는요, 제가 이 힐리를 어, 유월 달에 만났어요. 만났는데요, 시크릿하고 콜라보가 된다니까 제가 관심을 갖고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힐리를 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 힐리를 등에 업고 시크릿만 해야지? 어, 시크릿을 여준다고 하니까 어, 힐리라는 회사를 등에 업고 시크릿만 해야 되겠다. 우리나라의 시크릿 유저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하고 기다렸는데 이거를 만나게 되죠. 근데 저는 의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에너지 파장 이런 거에 대해서 강의도 못하고요. 아는 것도 없어요, 저는.
근데 제가 이십 년 전에 피부관리실을 했어요. 그래서 저주파, 고주파는 맨날 문댔다고 우리가. 어, 저주파, 고주파를 매일 문대면은 그 고주파를 받고 저주파를 받고요. 실시간으로 반짝반짝 살아난 걸 우리가 보잖아요. 피부관리실에서. 그거는 뭐예요? 순간 우리의 에너지, 우리가 디엔에이 세포에다가 고주파라는 저주파라는 에너지 파장을 줘가지고요. 그냥 순간 빨딱 한 거야. 순간 빨딱. 그러면 딱 그게 한 이틀 가요. 삼 일 뒤에는 또 떨어지거든요. 이런 원리인데 이 에너지 파장은 그거보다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되어 있는 의학적인 파장이에요. 그래서 시장에서 이 아이템을 우리 같이 몰랐을 때는 어색했지만 나같이 오 개월 동안 썼던 나의 내 몸에서 증거가 나와버렸잖아요. 내 몸에서 증거 나왔잖아요. 우리 집은 강아지에서도 나왔고 우리 남편에서도 나왔고 나한테도 나왔거든요. 그러면 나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내 몸에서 나왔던 증거를 가지고 나와 비슷한 환자들을 만나면 제가 내가 알고 있는 것만 얘기해요. 그리고 설명하지 않고 체험해 줍니다. 써봐. 너가 느껴봐. 이 파장이 우리 몸에 이런 이러한 역할을 한단다 하고 아주 간단하게만 얘기해 주고요. 딱 두 가지 프로그램을 해줍니다. 근데 이 친구가 관심도가 확 와요. 그러면 딱 하루 빌려줍니다. 제가. 제가 이 기기가 세 대 있거든 지금요. 그리고 맥킬리도요 받았는데요. 워터를 연 순간 지금까지 내한테 안 돌아오고 있어요. 지금 어디, 어디 돌아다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한테 돌아오지 않았는데 십 일 됐거든요. 주문이 오토 주문, 아니 그 맥킬리 주문이 두 대가 들어와요. 물건은 나한테 오지 않는 상태에서 두 개가 들어왔다고요 지금. 그러면 내가 일했어? 그 맥킬리가 일했어?
몇 킬로야?
맥킬리가 일하고 있다고 지금. 나 일하, 나는 그 한 사람한테 빌려만 줬다니까. 빌려만 줬는데 지가 써보고 좋으니까 지가 언니를 줬는가 언니를 써보고 엄마 집에 줬는가 엄마 집에 줬고 써보고 하니까 맥킬리가 나하고 전화로만 스폰서님 이거 주문 좀 해주세요. 그래서 맥킬리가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굉장히 독보적인 영역이고요. 굉장히 이거는 말이 필요 없다. 공부도 필요 없다. 그냥 채워만 줘라. 그 대신 채워질 때 욕심 부리지 마라. 물을 많이 먹이고, 왜? 수분이 많아야지 파장도 기가 막히게 빨리 가. 우리 시간 없잖아. 이게 물을 안 먹는데도 막 갖다 먹여봐. 막 그래야지 파장이 빨리 가면서 효과를 빨리 봅니다.
물을 한 잔 더 드려야 되겠다.
네. 그래서 그리고요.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 왜 이거를 해요? 네트워크 마케팅? 지금도 누군가를 가면 요즘에는 세상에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 안 돼라는 시장에서 이제 좀 벗어났어 이제. 왜? 지금은요 십 년 안에 돈 번 사람 많이 봤거든 이제. 근데 어떤 거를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누군가가 그래요. 야, 그런데 여기 네트워크 마케팅 니네 마트는 왜 이렇게 물건이 없냐? 이래요. 왜 이렇게 제품이 없냐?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래? 그러면 제품이 많은 암웨이로 가.
자, 암웨이 보래, 암웨이. 지금 제품이 만 가지가 있는 애터미로 가. 나는 너한테 제품을 쓰자고 지금 초선점 얘기하는 겁니다. 제품을 쓰자고 와서 니하고 얘기한 게 아니라 돈 벌자고 왔어 라고 얘기해요. 나는 돈 벌 사람과 소비자 패턴을 정확하게 다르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현장에서 돈도 얘기했다가 소비자도 얘기했다가 정신없이 얘기하면 안 돼. 패턴을 정확하게 잡고요. 이 사람은 제품이다 그러면 제품만 밀어버리세요. 그 다음 타임에 돈 얘기하면 돼요. 근데 이 사람은요, 제품에는 관심이 없어. 왜? 내가 돈 번 걸 봤잖아, 옛날에. 옛날에 돈 번 걸 봤잖아요. 봤으니까 그 타이밍에 선점이다 하고 듣는다고 했거든요. 그 사람한테는요, 돈 얘기만 합니다, 제가. 그런데 초선점은 이게 대한민국에 처음으로 오픈한 건데, 독일로부터 오픈한 건데 이제 구월에 오픈을 했다. 구월 시작이다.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회원수 팔천 명도 안 된단다. 아니, 지금 현재 회원수 백이십만 명이 그 자리에 앉아서 쌀 시켜 먹고 우유 시켜 먹고 백이십만 명이. 근데 백이십만 명이 딱 정착하고 시켜 먹는 게 백이십만 명이야. 근데 삼십 년 역사 속에 백만 명, 이백만 명, 삼백만 명, 사백만 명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간다. 몇백만 명이 들어왔다 나갔는데 정착 안 하는 암웨이 제품 아니면 절대 못 먹은 사람이 백이십만 명. 그 백이십만 명이 암웨이 그 자리에 딱 있으니까 암웨이는 성장하지 않고 유지만 해도 일조. 회사는 성장 안 해요 지금. 십 년, 이십 년 전에는 일조 시장이니까 성장했지만 지금은 성장이 다 끝나고 유지하는 시점이에요. 유지. 그래서 그 암웨이라는 회사는 신제품 하나만 딱 나오면 그달 그냥 일조 땡. 그러면 거기 가야지. 근데 우리 지금 돈 벌자고 이 순간에 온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힐리가 지금 현재 팔천 명이 안 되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만났어요. 그러면 분명히 만 명이 되는 날이 있겠죠. 분명히 이만 명이 되는 날이 있겠죠. 만 명이 되고 이만 명이 되는 날 힐리의 몰은 제품이 또 많아지겠죠. 회사가 회원수가 많아지면 제품 였겠죠. 세제 였겠죠. 뭐 였겠죠. 다 였겠지. 다 사람 빼고 다 엮어야 이제. 그러면 우리는 그 시간을 꿈꾸며 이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선점의 기회라는 걸 꼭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즉각적인 보상이다. 즉각적인 보상은요, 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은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내가 선점했다는 이유 하나로 시간이 가면, 세월이 가면 내 하선에 많은 파트너들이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오겠죠. 그 사람들이 힐리를 쓰든 샴푸를 쓰든 건강식품을 먹든 그 사람들이 쓰고 있는 모든 게 나에게 돈으로 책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거는 시간이 좀 가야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이제 구월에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거기까지는 안 갔어요. 그런데 거기까지 안 갔는데 거기까지 기다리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즉각적인 보상은 뭐냐? 나는 이거를 우리 엄마, 우리 엄마한테 필요하지 않냐? 우리 엄마한테 엄마, 이 디바이스가 엄마의 관절염을 완전히 치유한 게 아니라 엄마 관절이 아파서 너무너무 아픈 거를 안 아프게끔 매일매일 케어를 해줘. 그럼 사는데 지장 없잖아. 우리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요, 몸이 아프면요, 삶의 질이 떨어진다니까. 사는데 돈이 엄청 많아도요, 내가 몸이 아프면 질이 떨어져. 근데 돈이 좀 없어도요, 몸이 안 아프면 뭔가 뭐라도 하면 되잖아, 우리가. 그래서 삶의 질을 업시켜주는 게 디바이스예요. 여러분들 이거 착각하지 마세요. 이게 암을 치유한다, 뭐 병이 낫는다가 그렇게 영역을 가지 말고요. 오늘 하루 머리가 너무 아침에 오후에 된 게 머리가 너무 아파. 그럼 우리는 옛날에 뭘 먹었냐? 진통제를 먹었어. 진통제를 먹어도 안 되니까 한 알을 더 먹었어. 고질병이니까. 그런데 그게 장기적으로 이루, 이루어지면요, 장기를 손상시켜요. 그런데 머리가 아파. 머리의 조화를 틀어버려요. 그러면 삼십 분 있으면요, 머리가 말끔, 언제 그 거짓말처럼 머리가 안 아파요. 우리 약 먹었나요? 아니에요. 이게 내 머리로 전달하는 디엔에이 세포에다가 에너지 파장을 줘버리는 거예요. 내 눈으로 전달하는데, 내 머리로 전달하는데. 그럼 에너지 파장을 받으니까 세포가 탱글탱글 탱글탱글 건강하니까 이 탱글탱글한 건강한 이 세포가 머리로 전달하니까 머리가 말끔해지는 거예요. 막 눈이 빠질 것 같아. 눈알이 빠질 것 같아. 눈의 조화 틀어보세요. 그러면 눈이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눈이 편안해집니다. 이런 게 내가 살아가는 하루를 그냥 편안하게 해주는 나의 주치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말한 게 진짜다면, 내가 말한 게 사실이고 여러분들이 이런 생활을 지금 하고 있다면, 이거는 누구한테 알려야 돼요? 여러분들은요, 이거는 가장 사랑하는 내 지인들을 먼저 알려야 됩니다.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우리 엄마가 너무 멀리 사는데요. 이 디바이스 연결을 못해. 맨날 전화가 와서 죽겠어. 하루에 열 번 전화. 아, 연결이 된가 안 된게 모르겠다. 뭘 모르, 전화만 이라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한 이번 다음 주에 가갖고 공명을 해갖고 내가 공명으로 싸줘보려고. 이제 나이가 팔십이 더 가까우니까 좀 그런 게. 예. 그래서 굉장히 엄마가 내가 내려가서 엄마한테 뭘 해줬냐면 눈하고 수면을 해줬더니 엄마가 깜짝 놀래요. 수면제를 먹고 살았대요. 그런데 나랑 같이 자면서 순수하고 수면을 틀어줬거든요. 근데 다섯 시까지 한 번도 안 깨고요. 푹 잠을 잤대요. 근데 다섯 시까지는요, 자기가 자려면 여섯, 일곱 번은 소변을 놓대요. 근데 그 소변 다 어디 갔냐요? 이게 소변을 눌라고 일어난 게 아니라 일어나니까 소변을 눈 거였던 거예요. 이 신경이. 근데 다섯, 여섯 시까지 한 번도 안 깨고 너무나 개운하다라는 얘기를 해요. 나 이거 하나 사고 싶다. 네, 초창기에 구월 달에. 네, 넘으세요.
넘겨주세요. 네. 그래서 미세전류 효과는요, 이런 거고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뭐 굳이 알 필요는 없고요. 그냥 편안해진다, 좋아진다 이렇게만 얘기해 그냥.
문 응? 문이 따로 없지.
들어가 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좀 타이틀을 좀 짜봤어요. 뭐를 해야 돼? 자꾸 물어봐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냥 딱 정해놓고 이렇게 하세요. 감기 기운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보세요, 한번. 효과 엄청나게 빠릅니다. 감기 기운이 있다. 우리가 코일하면 여섯 개는 돌리거든요. 그럼 다른 거 하지 말고요. 감기 기운이 있으면요, 이거하고 한, 한 두 시간 쉬고, 이거하고 두 시간 쉬고, 이거하고 두 시간, 이것만 딱 이틀만 해보세요. 독감 뚝 떨어져요. 진짜 낀가 안 낀가 보세요. 대박이에요, 대박. 대박입니다. 네, 넘겨주세요. 네, 비염. 코 질질 흘러요. 네, 비염.
그러니까 저 안에 저 포도가 다 들어가도록 눌러주면 되네.
그 다음에 이천에 지금 비염 굉장히 심하죠. 비염이야. 그러면요, 하루에 이것만, 다른 거 아무것도 돌리지 말고요. 이것만. 근데 좀 욕심을 부리면 여기다 순수 하나 더 돌려주면 좋아요. 순수는 무조건 돌리세요. 코일로는 일곱 개, 여덟 개도 되니까. 그래서 비염이다. 그러면 이거 해놓고요. 주변에 누군가가 비염이 걸렸다. 그러면요, 순수해주고 이거를 딱 돌려주세요. 하루 그 사람한테 작정하고 붙어갖고 그냥 우리가 사람 하나 사람 만들려면 하루는 써야지 우리가. <laughs> 네. 그 다음에 또 소화불량. 소화불량. 그런데 제가 소화불량은 이렇게까지 안 가도요. 이렇게까지 안 가도 내가 음식 불균형하고요. 소화불량은요, 음식 불균형하고 그 다음에 어디에 갔냐? 네, 음식 불균형하고 이 음식 불균형하고 이를 틀어도 금방 효과가 봤거든요. 근데 좀 심한 사람은 이렇게 돌리니까 딱 빠져버려요. 근데 저는 음식 불균형하고 이만 돌려도 소화가 금방 되더라. 관절염입니다. 무릎 아프고 어깨 아프고 손발 저리고 이러신 분들은요, 어, 이렇게, 근데 여기다가 순수 하나 꼭 넣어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만 이틀만 돌려봐라. 근데요, 민감한 사람은요, 이틀 안 돌리고 어디서 그러냐, 관절 완화, 관절 국소 이렇게만 가도요, 한 세 번 딱 돌리면 몸이 엄청나게 부드러워졌다고 자기가 그냥 방언이 터져버려요, 입에서. 만성 피로. 나는 잠을 자도 피로하다. 나는 비타민을 먹어도 피로하다. 늘 피곤하다. 이러신 분들은요, 이 프로그램만 일주일 동안 확 돌리세요. 네. 스트레스. 나는 스트레스가 왕빵 받아 있다. 네. 그러면, 그런데 이제 이게 내가 생각한 거지 정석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맞는 걸 하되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정석 프로그램은 없어요. 음, 이거는 자기 체질에 맞게끔 하시면 돼요. 네. 변비, 나 똥 못 산다. 음, 그러면요, 이렇게 해보세요. 딱 삼 일 하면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변비로 고생한 사람들은요, 백 퍼센트 효과를 봐요.
그래서 생물학자 에너지의 조화가요. 인간은요, 정상적인 인간은요, 에너지, 에너지를요, 백 퍼센트, 배터리가 백 퍼센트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인생을 살아가면서 배터리가 떨어지죠. 그래서 면역이 저하되죠. 네, 면역이 저하되면서요, 배터리가 약해지면서 우리 몸에는 통증이라는 염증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없으면 통증과 염증이 나오면서 남을 때는 암세포로 발달이 됐어요. 그래서 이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 이하가 떨어지면은요, 암세포가 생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배터리가 떨어지기 전에 건강식품 많이 먹었죠. 운동 많이 하고. 네. 그래서 얼마야, 얼마나 해야지 좋아지고, 좋아지나요? 자꾸 물어보거든요. 그럼 이거 얼마나 해야 돼요? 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건 마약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하셔야 돼요. 내가 말하는 즉각적인 머리 아픔, 즉각적인 눈 아픔, 즉각적인 막 이런 거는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만성 질병은요, 꾸준하게 육 개월 이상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암 환자. 제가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암 환자인데요. 어, 폐암이에요, 폐암. 그래서 폐암 무지개다 폐암 치니까 쫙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지금 계속 하는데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어, 폐암인데 이분이 그, 그 항암 치료를 받는데 요즘 항암 치료 말고 또 뭐죠? 뭐, 뭐? 어, 표적 치료. 그걸 받을 때 막 다 토한대요. 막 울렁거리고 너무나 괴롭대요. 그거 받을 때.